안녕하세요, 째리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첫 번째 콜 법인으로 잡았습니다. 수도권 콜마너고요. 대명동까지 요래요. 어쨌든 개인정보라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갑니다. 아, 돌돌이 안 갖고 나오니까 참 불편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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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십시오. 대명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아, 좀 키울 걸 그랬나요? 더 키울 걸 그랬나요? 삼십오 케이에 왔는데 일단 뭐 팁도 많은 받았고요. 뭐 삼십 몇 분 운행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콜 이어가도록 할게요. 육백 미터에서 카카오로 넘어갔네요. <laughs> 넘어가니까 바로 찍혀보네요. 다사 이십 몇 분 운행, 이십팔 분 운행. 요 대구 콜마너에서 안 찍으면은 카카오로 넘어가거든요. 카카오로 넘어가면 막 제휴 뜨면 막 카카오의 노예분들이 막 눈벌개가 다 찍어갑니다. 첫 번째는 수마 수도권 콜마너로 잡았죠. 자, 두 번째는 대마입니다. 대구 콜마너. 항상 저는 루트가 비슷한 것 같아요. 거기서 저 출발지에서 수도권 콜마너로 법인콜 잡고 움직이고, 두 번째는 대구 콜마너. 뭐 최근에 패턴이 그렇죠. 일단 빈콜이지만 용산동으로 갑니다. 거리가 가까워요. 일 분 축산 이 킬로미터 운행. 뭐 빈콜이지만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뭐 멀리 뜨는 거 가는 것보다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 보냈습니다.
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커피 한 잔 시원하게 마시겠습니다.
어.
죽전대거리하고 장기동 먹자골목 사이 쪽에 도착했어요. 자, 다음 콜 이어갈게요. 티가 잔돈 됐어요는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비가 번쩍해요. 콜 많겠죠, 이 동네. 여덟 시 사십 분이네. <laughs> 아, 콜이 없는 시간대인가 여기? 카카오 빈콜입니다. 송현동. 아, 갈게요. 아이고. <laughs> 이찬가. 사장님 송현동이요?
네네.
아, 네. 아, 세 번째 콜 송현 주공시장에 도착했고요. 자, 네 번째 콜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 자, 바로 잡았고요. 복현동으로 들어갑니다. 카카오로 바로 넣어주네요. 키자마자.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카오 대리기사입니다. 네, 사장님 제가 가는데 한 칠 분 정도 걸리는데 최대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조금만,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이고, 얼마나 친절한지 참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도 전화하면서 깜짝깜짝 놀래요. 저번 영상에 카카오 배차 순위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배차 순위, 배차 순위요. 근거리 우선이고요. 그리고 그날 많이 탔는 사람 우선입니다. 뭐 삼천 점 넘어가면 잘 주긴 잘 줘요. 저희도 말씀드렸지만 그 삼천 점을 타기 위해서 빙콜을 얼마나 많이 탔겠어요. 그 중에 하나 잘 주는 거고요. 그 프로그램 많으면은 현금콜 같은 경우에는 잔존됐어요. 사랑입니다. 그런 것도 많고요. 어디서 빠져나오기도 좋고요. 아유, 봄 날씨를 좀 만끽할까 싶었는데 여름입니다. 저는 지금 여름이에요. 불끈 달아오르는구만. 복현 푸르지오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봄에 꽃이 이쁘구마이. 자, 다음 다섯 번째 콜 이어가도록 할게요. 음에 콜 많다. 어, 왜 이리 많아? 카카오로 여기 블록 십구만 몇천 원 받는 것 같은데. 뭐지? 맞나? 순간 봤는데 내가 딴 거 보다가. 아, 다음 콜은 범어동으로 갈게요. 범어동에서 딴 거 한번 볼게요. 다섯 번째 범어네거리 근처에 왔고요. 여섯 번째 이어가도록 할게요. 몰라? 경상 전평동에서 삼덕동이면 막 눈이 벌게 갖고 찍어가 갈 텐데. 사장님 부산 가시는가요? 네.
십만 원이죠.
네, 맞습니다. 십이만 원 주셨네요. 아유, 기차비 하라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기차비 안 하려고요. 기차비 안 할래요. <laughs> 콜 잡아 갈랍니다. 뭐 기대는 항상 갖고는 오지만은 그냥 뭐 첫차 가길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지금 부산에 아까 경남킬러님 부산에 계신데요. 부산에 소나기가 왔었대요. 그리고 좀 비가 흩날린다 했는데 지금은 거의 보슬비가 내리는데, 어, 비가 와야죠. 비가 와서 빨리 산불이 빨리 꺼졌으면 좋겠습니다. 제발요. 제가 지금 비 막 흥껏 젖는 한이 있더라도 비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자, 서면 쪽으로 이동할게요. 저 부산 진구만 보고 찍었습니다. 뭐 서면이 그래 멀지 않게 아까 봤거든요. 사부작 사부작 걸어가겠습니다. 오메, 부산에 콜 많네. 근데 내가 어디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 <laughs> 중국 특산품이라고 우리 사촌이 하나 주던데, 박스떼기로 대추에 호두가 박혀 있어요. 전투식량입니다. 이거 먹고 힘내볼게요. 아, 마차의 짬뽕. 여기서 짬뽕 하나 묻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부산이 비가 와갖고 기사님들이 다, 전동기사님들이 다 들어가셨나 보다. 아무리 길치래도, 야, 부산에서 여러 번 죽고 나니까 이게 지도가 눈에 들어와요. 살기 위한 발악이랄까? 어, 학습 능력이 떨어져 갖고 제가 그런가 계속 부산을 오게 되네요. 어, 어쨌든 근데 부산에 동서남북, 중구, 연제구, 어, 사하구, 사상구, 연제구, 동래구, 뭐 해운대구, 수영구 뭐 다 눈에 들어옵니다 이제. 어, 어쨌든 뭐 부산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탁송 타고 부산에 오게 되면은 부산에서 콜을 좀 타볼게요. 부산 탈만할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로서는요. 어쨌든 경험이 최고인 것 같아요. 첫 차 타고 가지만은 뭐 제가 안동에서도 제가 첫 차 타고 오는 것에 대해 갖고 대구에서 타지 왜 가까이 가갖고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장거리를 좀 타는 사람들은 장거리 타게 돼요. 그 콜 하나 딱 잡아 갖고 복귀할 때 그 짜릿함. <laughs> 그 낚시하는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민물 낚시하다가 나중에 바다 낚시 가갖고 막 힘 좋은 그 손맛을 촥 느끼고 나면은 한 마리도 못 잡는 날이 있지만은 그 느낌을 찾기 위해서 낚시하러 가 또 바다 낚시를 가잖아요. 뭐 대리도 일종의 중독이랄까요? <laughs> 좋게 좋게 생각합니다. 이러면서 성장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제가 유튜브도 그렇고 대리도 삼 년 차지만은 탁송은 아직 멀었어요. 탁송 했는지 이제 오 개월 정도 되나? 오 개월 돼가나? 제가 낮에 탁송을 좀 많이 타고 싶은데 이게 좀 시간이 조금 이게 좀 잘 안 맞아요. 앞으로는 탁송 영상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세 시 이 분이고요. 제가 좀 이따가 부산역 앞에 가서 또 국밥 한 그릇 먹고요. 첫 차 타고 또 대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계속 째려보고 있을게요.
와, 구미 산동에서 착지는 구리지만 농공으로 가지만 그래도 야, 법인콜로 구미에서 대구로 들어오네요. 아, 이런 거 보면은 제가 소속사 홍보하는 입장에서 기분이 좋아요. 뭐 그냥 들어와 갖고 소속사에 가입하세요 이런 게 아니고 법인콜로 해갖고 딱 잡아 갖고, 대구 콜마너 콜도 우리 소속사분들 건당 보험 없이 많이들 타시잖아요. 카페 보시면은 하루에 한두 콜은 다들 타세요. 저도 오늘 한 콜 탔고요. 음, 그것만 해도 뭐 프로그램비 뽑고도 남죠. 그냥 흔히 말하는 기사장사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전에 여기 구포국수 여기서 잔치국수 먹었는데 여기가 밀면이 유명하다 하네요. 요거 밀면. 오늘은 밀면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구포국수집 밀면 맛있다 해갖고 먹었는데 별맛 없어요. 그냥 경산의 옥산 이지구의 미미국밥, 국밥집에 그 냉면이 더 맛있다 했잖아요. 거기 고기 냉면이 더 훨 맛있어요. 다음에는 어묵우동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잔치국수 전에 좀 괜찮았는 것 같았는데, 아, 부산하면 밀면인데 아닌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이렇게 마감합니다. 뭐 요즘에 자꾸 첫 기차 타고 실질적인 수익은 제대로 되지 않는데 뭐 나중에 되면 좀 좋아지겠죠. 뭐 저는 덕분에 부산 공부 진짜 제대로 했어요. 다음에는 관내 콜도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대청합니다. 안녕.